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주요 시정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김천 시정 뉴스입니다. 김천시 구성면에 위치한 조선시대 정자 방초정이 국가지정문화재 보물로 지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지정 예고된 김천 방초전은 경북도 유형문화재 제사십육 호로 정면 세 칸, 측면 두 칸 크기의 팔작지붕집으로 마룻바닥을 일정하게 높여 지은 중층 누각 형식의 정자입니다. 부호군을 지낸 방초 이정복이 천육백이십오 년에 처음 세웠으며 홍수로 유실된 이후 천칠백팔십팔 년 오 대 후손인 이의조가 현재 위치로 이건했습니다. 이의조는 주자의 가래를 해설하고 보완한 가래 증해를 발간한 인물로 영조와 정조시대 영남 노론학단을 대표하는 예학자입니다. 문화재청은 현 방초전의 중건인물이 예학자 이의조란 사실을 고려할 때 정자의 역사적인 가치가 뛰어날 것으로 평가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김천시가 십사 일 김천시청 혁신도시 공공기관 동호회 교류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혁신도시 공공기관과 김천시청 등 여섯 개 기관의 배드민턴 동호회에서 약 백여 명이 참석해 협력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대회에선 한국교통안전공단이 우승을 차지했고 한국도로공사가 준우승했습니다. 한편 김천시는 하반기 볼링과 배드민턴 종목에 이어 이십칠 일에는 테니스 동호회 교류대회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이천십구 년 경북형 산학관 김천시 일자리 박람회가 지난 십일 일 김천 종합스포츠타운 주차장에서 열렸습니다. 지역 일자리 문제와 기업체가 안고 있는 구인난을 해소하기 위해 열린 이날 행사에는 대정, 계양정밀, 동진이엔지 등 지역 중소기업 서른여덟 개 기업체가 참가했습니다. 참여 기업들은 행사 부스에서 직접 구직자들의 입사 지원서를 받아 심사와 면접을 거친 뒤 백오십여 명을 선발했습니다. 김천시는 심각한 취업난으로 어려움을 겪는 구직자들에게 좋은 일자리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천시가 지능형 스마트 관제 시스템을 구축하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지능형 스마트 관제 시스템은 영상 분석 기술을 이용해 사람이나 차량 등 움직임이 있는 씨씨티비 영상만 인공지능으로 우선 선별해 표출하는 시스템입니다. 이에 따라 기존과 달리 이상 징후가 있는 상황을 감지해 효율적인 모니터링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한편 지난 이천십육 년 문을 연 김천시 통합관제센터는 천팔백여 대의 씨씨티비를 통해 범죄 예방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김천시는 앞으로 지능형 첨단 기술을 다방면으로 접목해 통합관제센터를 더욱 효율적으로 운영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천시 계령면 주민자치위원회가 이천십구 년 주민자치센터 운영 활성화 사업의 일환으로 이야기가 있는 마을 벽화거리를 조성했습니다. 이번 벽화거리 조성 사업은 주민자치위원과 주민이 동참해 아름다운 마을을 만들기 위한 재능기부로 추진됐습니다. 벽화거리는 담장 백오십 미터여 구간에 농악하는 모습과 계령의 넓은 평야, 동부연지 등 계령면의 아름다운 자연과 문화를 담고 있습니다.
예, 우리 면에 그 벽화마을을 조성하게 된 경위는 우리 계령면만의 특색을 살린 계령면의 넓은 평야와 빈내농악, 삼한시대 관문, 관문국의 그 계령 동부, 동부 연지 등을 형상화해서 그 계령면만의 자연과 문화거리를 조성하여 계령면민이 풍요롭고 정감을 느낄 수 있는 벽화마을 거리를 조성하게 되었습니다.
김천 시니어클럽 해피투게더 문화축제가 김천문화예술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김충섭 시장을 비롯해 시니어클럽 회원 천여 명이 참석했으며 유공자 표창과 퓨전 국악 한마당, 가요 한마당 등 다채로운 문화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노인 일자리 전문기관인 김천 시니어클럽은 이천구 년 개관한 이후 푸른 공동체 사업과 열차 카페, 학교 급식 도우미와 근린 시설 관리 지원 등 다양한 공익활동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김천시가 이천십구 경상북도 에너지 효율 대상 시상식에서 공공부문 우수상을 수상해 상사업비 오천만 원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수상은 에너지 절약 및 효율 향상과 신재생에너지 보급 확산을 선도하고 한 해 동안 정부의 에너지 절약 시책에 부응해 합리적 에너지 이용과 절약의식 확산에 기여한 지자체에게 수여하는 상입니다. 김천시는 이번 평가에서 신재생에너지 주택 보급 사업과 저소득층 엘이디 조명 보급, 경로당 에너지 고효율 냉난방기 교체 사업 등 다양한 에너지 효율 사업을 적극 추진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상으로 김천 시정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